오케이. 저러고 뭐 존나 빡세졌네. 왜 그냥 불을 존나 쏜다 저러고 뭐 그냥.
그니까 그 와중에 상대 여여 구십이네. 구십이 셋이네. 이제 보니까.
아 진짜 더럽다.
와우. 대단한걸? 오우 야.
어 캐릭 어떻게 쏘냐?
아이 씨발.
수사.
아이고. 일로 와줄 수 있냐?
어 가, 어디? A 오케이 안돼. 오케이.
응.
오.
아 게임 또 오래 하니까 프레임 끊기네.
어. 인판 막판 해 그럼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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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되면 막판 하는 소리야 그냥.
음.
이거 핑 높은 채로 오래 하면은 프레임 끊길 때가 와. 뚝뚝 끊길 때가. 그래 그만하라는 소리야.
어!
그거 해결하는 제접해야 돼. 아씨 맞네.
네, C 가자.
그냥 도망가 그냥.
아니 나 나 나 혼자 갈게.
어, 나 A가 A가.
음.
오! 어 잘했어. 아 이거, 이거 뽀록이다.
먹고
아이 나 뒤짐.
바로 갈게. 아이고.
개뽀록 맞고 뒤짐. 어. <laughs>
그냥 하지 말걸. 아이고.
좆됐는데?
몰라 그냥 가 씨발.
나도 감.
아 씨발년.
버티라.
이런 싸가지 없는. 약간?
오케이. B 밀러 가야겠다. <gasps> 존나 아프다.
아, 못 쫓아가네. 아이씨. 나 힐 좀 하러 가.
어? 어 씨발 이게? 아이고.
아이고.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아.
뭐 조사는 그 꾀기가 패링이 되네. 경직이 짧아갖고.
음. 뭐야 이거. <laughs>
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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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안녕하시기? 아, 나 힐 다 했는데? <laughs>
아유, 안 들어가는 거 씨발. 아이, 불포 온다.
아이 씨발. 존나 아파. 아이고 나 가는 중.
밀어 넣어줘. 어. 어. 들어보내줘. 아, 어, 까. 오, 씨.
어.
어쩔 건데? 어, 뭐 다 맞았어.
아 씨발. 안 기모띠.
어우.
<laughs> 아 근데 이 게임 그냥 슈아가 존나 사기야.
<laughs> 그러니까 슈아가 존나 국밥이라니까 이거.
야공? 오.
오케이. 오, 어?
어 이걸 패링 쳐?
어, 안 터지네. 땡까봐? 어, 어, 왜 이렇게 잘해. 그만 잘해, 그만 잘해. 어, 어,
아이고야.
오!
가도 될란가 저길? <clears throat>
아! 이거 하고, 콕, 오케이.
아씨 잠만.
거기, 오, 저, 이겼네, 거기.
어, 다 잡았다.
오, 나이스.
뭐야, 하나 더 왔네.
근데 풀피 됐잖아. 처형해갖고.
맞긴 해.
피어스 내가 사티켓. 아, 불프 그만와. 나 불프 상당히 싫어. 오! 어, 아니, 뭐야, 나.
음.
아.
어우.
아이고. 어, 바보. 아.
버틸 수 있음?
음, 버틸 수 있어. 한번 탈진돼.
어, 왔어 왔어. 죽지 말라. 내가 내 존나 분탕 쳐줄게. 사티 써.
뭐야. 사티 오케이.
오케이.
아, 이 새끼 넘기기 존나 느려.
아이고. 어우, 좀 아플지도?
아, 씨발. 할 수 있다.
어, 켜 병신아.
아, <laughs> 아이고.
<laughs> 아 씨발 실수.
오. 가안주, 가안주. 한 명 더 갔다.
아 씨발. 아 좆됐다.
나가서, 나간다, 나간다. 왔어, 왔어, 왔어. 아이고. 아이고.
아 나 좀 아플지도? 아 씨발 잠깐만. 마름쇠 존나 아파요.
아, 씨발. 어, 어, 아이야.
아이고. 아이고 쏘리. 아 씨발. 해줘.
할 수 있다.
할 수 있어.
콕! 아, 그렇지. 안 돼!
그렇지. 어 엄. <laughs>
<laughs> 아, 언제 왔어. 아이씨.
아 이거 내가 너무 바보짓 했다. 씨발 쏘리.
아이, 내가 마름새 존나 말아서, 나, 내 탓도 있어. <laughs> 마름새 존나 말아갖고 내가.
<laughs> 아 근데 어차피 게임 이겼다 뭐.
너.
어.
아, 비 밀렸다.
야 얘 미쳤어 씨발? 지금 내가 앞에 있는데 건방지게 B를 밀고 있어?
오!
어 잠만.
젤라빠이. 아, 이걸로 해?
오케이. 네, 불 든다.
<laughs> 에이씨, 보통 존나 조금 사는 거 봐.
아.
아, 뭐야, 안 끌었어?
띠용. 어 야 근데 시가 왜 먹혀.
아, 씨발, 오 아, 야, 못이 같다.
어.
아, 보, 보출 엠브이피야.
응.
바보 바보.
오 씨발 마름새.
와, 이렇게 해줘. 킬 존나 많이 먹었네.
나 뭐 한 게 없는데?
킬 존나 많이 먹었죠. 이십이 킬.
<laughs> 막판 또 야무지게. 아 아까 거기서.
오케이.